제가 뭐 여러 차례 지적을 했습니다만 무소 무소불위의 예, 무소불위의 성역이 돼버린 거죠.
네. 진정성 하나도 없다. 어.
어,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어, 이해할 수 없는 게 저는 헌법재판소의 사실 결정이에요. 왜냐하면 그 말, 그 공정과 상식에서 너무 벗어난 그런 특혜 채용, 그리고 채용 비리, 어, 이것에 대해서 직무감찰을 한 것이었거든요. 너무나 이제 크게 문제가 됐기 때문에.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했습니까? 그것에 대한 직무감찰조차도 그게 불법이라고 지금 판, 판단을 했잖아요.
불법이다.
그러니까 굉장히 헌법재판소가 저는 너무 그 지나치게 엄격하게 헌법을 해석한 게 아닌가. 제가 헌법 조문을 다시 한번 봤습니다만 헌법 조문상으로는 이게 어, 헌법기관 그 중앙선관위에 대한 직무감찰을 꼭 배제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그런 구석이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런 결정이 나다 보니까 어, 결국 이제 중앙선관위에 이제 손을 들어준 셈이 됐죠. 그래서 중앙선관위가 어떠한 그런 아무런 그 비리를 저지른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지금 감찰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지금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러다 보니까 수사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만 아 그래도 바로 어떠한 그런 조치가 내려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기존의 영장도 이제 기각된 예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어 이렇게 불법 채용된 어 이 공무원들이 아직도 좀 선관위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것이고 어 저는 이 선관위가 바늘도둑이 소도둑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이러한 채용 비리가 불거진 게 애초에 중앙선관위가 출범 초기부터 그렇게 된 것은 아니고 하다 하다가 하나하고 두 개하고 하는데 아무런 직무감찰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적발이 안 됐던 것이죠. 근데 이것이 일 년이 이 년이 되고 이 년이 삼 년이 되고 삼 년이 십 년 되고 하면서 이것이 완전히 만성적인 저는 불감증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.
어.
저는 오히려 더 문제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이 채용 비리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사기업의 채용 비리, 은행의 채용 비리조차도 업무 방해죄로 관련자들이 최고 책임자들이 실형까지 선고받은 그런 예가 있습니다.
오. 예.
그러면 이 사안도 마찬가지로 이 위계에 의한 뭐 공무집행 방해랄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당연히 실형 선고가 지금 돼야 되고 이건 중형이 선고돼야 될 일인데 그런데 아직 뭐 재판은 지금 뭐 기소가 뭐 됐는지 여조차도 지금 확인이 불가능한 상태인 것이고요.
영장.